Wow. Have a nice day. 어, bye bye.
Korea Queen.
와, 제가 라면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느끼하고 막 기름지다 보니까 진짜 먹기 힘들더라고요. 뭐만 하면 햄버거. 와, 진짜 어떻게 먹지? 아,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 디즈니랜드 갈 건데 한복을 입고 디즈니랜드 갈 거예요. 갑자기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갑자기 웬 생뚱맞게 한복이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진짜 한복을 엄청 엄청 좋아해서 집에 한복만 한 거짓말 한 저는 오십 벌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취미로 모으다 보니까 그 되더라고요. 액세서리부터, 한복 액세서리부터, 그리고 또 이제 대회도 나갔었고요. 이번에 다이어트 좀 해가지고 내년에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속세에 물든 중전이다.
마마, 참으로 얼굴이 크고 얼굴이 에그볼이요.
닥치. 살쪄서 그러네.
건강해 보이오.
마마, 풍채를 지키시옵소서. Thank you. 어디? 나도 볼래. 이게 티켓이에요? 이건 뭐야? 밥 먹는 거? 이거 밥 먹는 거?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저녁에 입을걸. 쪄 죽을 것 같아.
이렇게 찍어야 중독 사투리 나오잖아.
아, 너무 더워.
Korea Queen. <laughs> 엄청 좋아하네.
Wow. 그니까. 진짜 근데 다들 한복 입는 거 되게 좋아하더라고. Wow.
어우.
Have a nice day. 겁나 웃겨.
마마 보고 좋아 죽습니다.
그냥 좋은 거 아니야? 그냥, 그냥 우리 보고 신나는 거 같은데?
음.
아니야, 이럴 수도 있어. 야, 이 날씨에 쟤 이 옷 입고 있는 것 봐. <laughs> 사람들이, 이게, 사람들이 여러 가지야.
날씨 더워가지고 그냥 탈주하는 거 아니야?
쳐다보는 표정이 혐오하거나, 하고서 웃거나, 둘 중 하나야.
진짜 unbelievable이다.
그니까. What's up? Thank you. 어, bye bye.
여러분, 여기 바로 디즈니랜드입니다. 줄여갖고 디즈랜드. Hi. <laughs> Thank you. Wow. 우리 옷부터 사자.
언니 갈아입을까?
어, 나 모자도 살라고. 너무 더워서 햇빛 때문에 모자 사서 쓰고 다니려고.
어디서 보내드리나?
우와, 뭐야 이거 약간 진짜 누가 봐도 좋아 보이는데? 이런 거 얼마냐? 이십구 달러.
와, 삼만 원?
삼만 원? 뭐 저런 거는 근데 하나쯤 갖고 다닐만 한데?
비싸네.
<laughs> Thank you. 수트? <laughs> 아, hi. 아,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 thank you. 아, 오케이.
안 덥냐고 물어보는데?
어, 안 덥니?
아, hot. So hot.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다들 오십 분 기다리는 거 이거 같은데?
뭐?
이게 이름이 토이스토리 미드웨이 마니아?
저 관람차 같은 거?
인 것 같아. 왜냐면 오십 분이나 기다릴 정도로 사람이 많이 타는 거면 저게 아닐까?
와, 이거 탈 수가 있어? 와, 짱 좋아!
위에 봐.
오!
에리얼이네.
그니까. 아, 다니엘이라고 할 뻔. <laughs> 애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그니까 퀄리티 좋지 않아?
그니까.
Para un viaje seguro, permanezca sentado con las manos.
덥다.
이념이 십 번이래.
별로 안 무서운데 애들 왜 이렇게. 자. 아, thank you. 할만하네. 저희는 이제 캘리포니아, 여기 캘리포니아에서 이제 저희는 디즈니랜드로 넘어갈 거예요. 역시 랜드로 가야지. Wow.
좀 힘드니까 어디 앉으면 앉아서
저 디즈니 사진 좀 찍으면 안 돼? 저기.
어, 뛰어라, 뛰어라.
왜냐면 저거 좀 찍고 나 옷 좀 갈아입게. 여러분, 생각보다 작은데? 랜드마크. 뭐라고 해야 되지? 근데 코리아.
어.
잠깐만, 이게 전통 의상이다라고 하는 영어가 뭘까?
몰라.
모르지?
어.
여러분, 이 옷은 한복입니다.
오! 와, 진짜 많다. Thank you. Wow, 맛있겠는데? 이거는 스프랑 감자 스프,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감자 그건데? 분위기는 요렇습니다. 지금 블리자드 직원분과 정민님과 선행이랑 짜잔. <laughs> 음, 이거 애기용 거 같지 않습니까? 아니, 누가 봐도 애기 거 같은데? 올라프인가 본데? 눈사람이라는 애가 올라프를 엄청 좋아해서 하나 사다 줘야겠어요. 짜잔. 아, 진짜 많이 사는데 나? 그냥 애들은, 여자애들은 이걸 통일해야겠다. 헐. 부릉부릉. 어, 어벤져스. Oh my god.
대머리가 다 되었어.
어, 소리.
응. 어벤져스 노래잖아.
와.
가오갤도.
와, 뭔데? 미친 거 아니냐고. Why?
닥터 스트레인지인데?
어?
닥터 스트레인지가 공연하고 있는데?
어디? 오.
괜찮은데?
가자. 뭐라는지도 모르잖아. 짠. 와, 여기네.
어두워도 피부쯤에 어 저게 다 보일 거거든. 지금 아직 해도 안 져가지고 근데 해가
그 타노스 그 장갑 없냐고 물어볼 수 있나? 이거 없는 것 같아, 근데. Excuse me. Um,
어, 야,
타노스.
어, 어.
망치도 있네. 저는 이걸 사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please.
Wow!
Oh my god. Thank you. 예, 한잔해. 야. <laughs> 여러분, 드디어 샀습니다. 이걸 뽑으면 그게 되나봐.
어, 맞아. 다 모았다 그 소울스톤.
그렇게 막 엄, 엄청 <laughs> 근데 막 엄청나게 그거 되진 않은데?
어.
그냥 그랬다. 어.
기분이만 좋다 소울스톤.
그니까 다음에 제가 디즈니랜드를 오게 되면 이제 노는 거에만, 그 기구 타는 거에만 집중할 것 같아요. 오늘은 선물도 사고 기념품도 샀고 나중에 또 왔으면 좋겠어.
다들 그러면 디즈니랜드는 이제 안녕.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여기 잘 따라오세요. 아론님. 밤에 온 디즈니랜드 소감은 어떠신가요?
개 좋아. 발가락이 뒤졌어요.
<laughs>
발바닥에 물집 안 생기셨습니까?
아, 저요? 저는 괜찮습니다.
아, 너무 아파, 발.
저 아까 한복 차림이셨는데 왜 지금은?
아, 더워갖고 바꿔 입었어요.
<laughs>
더워. 어.